재혼 여자들이 전 남편과 비교하는 것들 다섯 가지. 재혼한 여자 열 명 중 여덟 명이 전 남편을 떠올린다는 충격적인 조사 결과가 나왔습니다. 새로운 사랑을 시작했는데도 자꾸만 과거와 비교하게 되는 자신이 한심하게 느껴지시나요? 사실 이건 너무나 자연스러운 현상입니다. 화면을 두 번 눌러주시면 재혼 여자들이 가장 많이 비교하는 다섯 가지를 알려드립니다. 가장 먼저 비교하는 건 바로 경제력입니다. 전 남편이 돈을 더 잘 벌었다면 사소한 지출에도 예전이 자꾸 떠오르고, 반대로 지금 남편이 더 여유롭다면 과거가 얼마나 힘들었는지 새삼 깨닫게 됩니다. 두 번째는 잠자리입니다. 성상담 전문가에 따르면 재혼 여성 중 칠십 퍼센트 이상이 은밀하게 이 부분을 비교한다고 합니다. 테크닉이나 빈도, 배려심까지 무의식 중에 평가하게 되는 거죠. 세 번째는 자녀에 대한 태도입니다. 전 남편의 자녀였든 지금 남편의 자녀였든 아이들을 대하는 방식에서 두 사람의 인간성이 극명하게 드러나기 때문입니다. 네 번째는 대화 방식입니다. 말투, 경청하는 태도, 다툴 때 해결 방식까지 모든 게 비교 대상이 됩니다. 특히 감정적으로 힘들 때 위로해주는 방식이 완전히 다르면 과거를 그리워하거나 현재에 감사하게 됩니다. 마지막 다섯 번째는 집안일 분담입니다. 설거지 한 번, 빨래 한 번 해도 전 남편은 어땠는지 자동으로 떠올려지는 게 재혼 여성들의 솔직한 고백입니다.